여기다.
어저께 올 때는 좋았는데 하루 종일 자고 이제 가야 되네.
아, 금방 가야 된다.
네.
네, 여기다.
여행은 예약해놓고 기다리는 그 시간이 더 재밌어. 그래갖고 그 기다려지는 그 무슨 설레임? 그런 것도 재밌어.
약 칠백 미터 앞 우측 두 시 방향입니다.
우리 어제 여기 자전거 타고 갔는데
어제 그쵸? 아, 네가 좀 이제 사람들도 오늘도 하네. 근데 어제가 더 나았지, 확실히.
다리가 났어.
응. 오늘은 쌀쌀하지.
우리 여자 자전거 타고
약 삼백 미터 앞 우측 두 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어, 운전을 해주잖아. 그러니까 그거 이제 공부해갖고 인천 이모가 나보다 또 공부해갖고 나보다 더 잘해. 그리고 에이아이로 뭐든지 물어보고 챗봇 그거 들어가. 난 챗봇이 뭔지를 몰라. 너 알아?
체포 그거 에이아이가 말하는 거예요.
어, 들어가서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해서 그리고 내가 뭐 궁금한 거 같은 거 이렇게 거기다 상담 얘기하잖아. 그러면 걔가 다 얘기해.
무섭네요, 참.
어?
그러니까 좀 이렇게 괜찮은데
모르는 사람한테 전화하면 또.
그래 하지 마.
근데 나 잘 하지 사용 안 해봐서.
아니, 너무 지저분하게 먹었는데?
어, 아 그래도 우리 쪽보단 괜찮아. 우리 쪽 완전은 끝났어. 끝, 끝, 끝.
우리 완전 초토화됐는데?
완전 좋아하는 노래 찾고 있는데 안 나와요.
겜돌이 게임. 아 그래요? 겜돌이 하는 친구들인가요?
밥이 좀 됐지?
에?
안 되대?
겜돌이.
밥.
집중해라, 집중.
맛있던데? 안 되던데?
괜찮지?
아, 겜돌이. 맛있게 드셨어요?
네.
<laughs> 네.
한 삼 일 동안 호강했는데.
아 그래요? 다행이네요.